2023년 3월 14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미국의 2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전월 대비 0.4% 올랐습니다. 텍사스에서 가장 타이트한 주택시장으로 DFW가 어스틴을 제치고 올라섰습니다. 실리콘밸리 뱅크 파산 영향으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금리 인상에 부담감을 느낄 것으로 보입니다. 인종 갈등이 심해지면서 2021년 증오범죄가 전년도에 비해 35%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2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전월 대비 0.4% 올랐습니다. 블룸버그 통신 전망치는 0.4%였습니다. 연방노동부는 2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전년 동월보다 6% 올랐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이는 시장 예상치인 6.1%보다 낮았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 CPI 상승률은 지난해 6월 9.1%로 급등했으나 7월 이후 계속 떨어져 올 1월 6.4%를 기록했습니다. 변동성이 큰 농산물과 에너지를 뺀 근원 CPI는 한 달 전보다 0.5% 상승했습니다. 1년 전과 비교하면 5.5%입니다. 시장 전망치는 각각 0.4%, 5.5%였습니다. 텍사스에서 가장 타이트한 주택시장으로 DFW가 어스틴을 제치고 올라섰습니다. 텍사스 리얼터스의 새 보고서에 따르면 2022년 텍사스 전역에서 주택 공급이 증가했지만 DFW 지역은 지난해 연말 기준 불과 2.2개월 분량의 주택 재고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DFW 지역은 텍사스의 주요 대도시권 중 가장 빡빡한 주택 재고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지난해 DFW의 집값은 다른 주요 텍사스 대도시들보다 더 많이 올랐습니다. DFW 지역의 주택 중간 가격은 지난해 15.6% 오른 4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어스틴의 주택 중간 가격은 이보다 적은 11.2% 올랐습니다. 다만 가격은 북텍사스 지역보다 10만 2천 달러가 더 높습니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실업률 저하와 1인당 소득 증가, 지속적인 인구 증가로 인해 주택 공급과 가격이 모두 증가함에 따라 텍사스 대부분 지역에서 매도자 강세 시장이 형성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실리콘밸리 뱅크 파산 영향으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금리 인상에 부담을 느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인플레이션을 완화하기 위해 수차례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이는 대출과 경제 성장에 악영향을 미쳤고 시중은행들이 보유한 채권 가치를 떨어뜨리면서 불안을 일으켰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특히 유럽 중앙은행들은 통화정책을 정교하게 재조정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을 진정시킬 만큼 금리를 높은 수준으로 올려야 하면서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악화된 경제를 붕괴시키지 않아야 한다는 설명입니다. 유럽에서는 실리콘밸리 뱅크 파산 이후 독일 코메르츠방크의 주가가 13% 폭락했습니다. 이에 독일 중앙은행은 위기팀을 소집해 은행과 시장에 미칠 여파를 평가했습니다. 또한 영국에서는 규제 당국이 SVB 영국 지사를 HSBC에 매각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유럽 대형주 주가는 약 3% 하락했고 독일과 이탈리아의 국채 금리는 급락했습니다. 인종 갈등이 심해지면서 2021년 증오범죄가 전년도에 비해 35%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방수사국 FBI는 어제 2021년 증오범죄가 10,840건으로 전년도 8,052건보다 35% 늘었다는 내용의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 가운데 인종차별에 따른 증오범죄가 6,643건으로 전년도보다 27% 늘어났습니다. 성소수자를 겨냥한 증오범죄는 1,707건으로 전년도 1,110건과 비교해 54% 증가했습니다. 인종 관련 증오범죄에서 흑인을 겨냥한 범죄가 3,277건으로 가장 많았고 아시아계 746건, 히스패닉 698건으로 각각 나타났습니다. 백인을 겨냥한 증오범죄는 1,107건이었지만 인구 비율로 17만 명당 1명꼴이어서 가장 낮았습니다. 종교로 인한 증오범죄도 1,510건으로 전년도 1,244건보다 27% 늘어났습니다. 유대인을 노린 증오범죄는 817건으로 피해자가 9,200명당 1명꼴이었고 무슬림은 152건으로 2만 명당 1명꼴로 파악됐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는 16일과 17일 일본을 방문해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와 정상회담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14일 고용노동부가 발표한 근로시간제 개편안에 보완 검토를 지시했습니다. 영국이 최근 커지고 있는 중국의 영향력을 견제하고 러시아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향후 2년 동안 군비 지출을 50억 파운드, 약 60억 7,800만 달러를 증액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숨은 수수료 폐지 인하 정책을 추진하는 조 바이든 행정부가 아동 동반 가족석 수수료 폐지 입법화에 나섰습니다. 지금까지 3월 14일 화요일 달코라 뉴스 최윤준이었습니다.